안녕하십니까. 삼남매 아빠 공인중개사 한용수입니다. 서울 아파트 월간 거래량이 지난 이십삼 년 이월 천구백 건을 넘어서며 십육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따르면 지난 삼월 십일 기준 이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천구백이십일 건으로 가장 거래량이 낮았던 이십이 년 시월 오백오십구 건 대비 세 배 이상 늘었습니다. 실거래가를 확인하던 마포구 일부 단지들도 보시는 것처럼 반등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거래량이 늘면서 서울 아파트값 하락폭은 축소되었고 급매를 소화하며 일부 단지들이 반등한 것은 바닥이라고 생각한 매수자들이 일부 움직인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현재의 모습이 반등 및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것인지 집값 바닥론에 대한 생각과 향후 관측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말 기준으로 서울 마포구 소재의 아파트 시세 하락률 상위 탑텐 순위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무료 구독과 좋아요 클릭도 부탁드립니다. 확인한 하락률은 입주 삼 년차 이상 백 세대 이상 단지의 하락폭이 큰 평형대의 실거래가 기준이며 가격 왜곡을 방지하기 위해서 직거래는 제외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십 위는 신공덕동 공덕 아이파크로 시세 확인 기준은 삼십삼 평형이며 최고가 십육억 이천 대비 최근 십일억 구천에 거래되었고 하락률은 이십육 점 오사 퍼센트이며 이십삼 년 일월 최근 실거래는 칠 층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십오 년 일월 최고가 육억 팔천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상황입니다. 신공덕동 공덕 아이파크는 이천십삼 년 삼월에 준공되어 십일 년 차이며 총 네 개 동 백구십오 세대로 구조는 보시는 평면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이십육 점 오사 퍼센트로 십 위인 신공덕동 공덕 아이파크는 공덕초등학교가 근거리에 있고 오 호 및 육 호선 공덕역을 도보로 활용이 가능하며 마포 공덕시장, 수창운동장이 근거리에 있습니다. 현재 매도 물건들은 십오억 오천에서 십칠억 오천의 호가를 보이고 있고 전세는 칠억 오천에서 팔억 오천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구 위는 상암동 상암 월드컵파크 이 단지로 시세 확인 기준은 이십오 평형이며 최고가 십일억 이천오백 대비 최근 팔억 이천오백에 거래되었고 하락률은 이십육 점 육칠 퍼센트이며 이십삼 년 이월 최근 실거래는 구 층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십오 년 일월 최고가 사억 칠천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상황입니다. 상암동 상암 월드컵파크 이 단지는 이천삼 년 십일월에 준공되어 이십일 년 차이며 총 일곱 개 동 육백오십칠 세대로 구조는 보시는 평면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이십육 점 육칠 퍼센트로 구 위인 상암동 상암 월드컵파크 이 단지는 상암초등학교가 근거리에 있고 경의중앙 및 육 호선, 공항철도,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을 도보로 활용이 가능하며 난지천공원, 매봉산 근린공원이 근거리에 있습니다. 현재 매도 물건들은 팔억에서 구억 오천의 호가를 보이고 있고 전세는 삼억 칠천에서 사억 삼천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팔 위는 창전동 신촌 태영 데시앙으로 시세 확인 기준은 삼십이 평형이며 최고가 십삼억 대비 최근 구억 삼천에 거래되었고 하락률은 이십팔 점 사육 퍼센트이며 이십삼 년 일월 최근 실거래는 이십일 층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십오 년 일월 최고가 오억 팔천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한 상황입니다. 창전동 신촌 태영 데시앙은 이천삼 년 십일월에 준공되어 이십일 년 차이며 총 열 개 동 오백오십삼 세대로 구조는 보시는 평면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이십팔 점 사육 퍼센트로 팔 위인 창전동 신촌 태영 데시앙은 서교초등학교가 근거리에 있으며 경의중앙선 서강대역 도보 활용 및 이 호선 신촌역 활용이 가능하고 홍익대학교와 서강대학교 및 와우공원이 근거리에 있습니다. 현재 매도 물건들은 십억에서 십삼억의 호가를 보이고 있고 전세는 육억에서 칠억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칠 위는 성산동 성산시영 아파트로 시세 확인 기준은 이십일 평형이며 최고가 십이억 대비 최근 팔억 사천에 거래되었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이며 이십삼 년 이월 최근 실거래는 삼 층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십오 년 일월 최고가 삼억 칠천오백 대비 백이십사 퍼센트 상승한 상황입니다. 성산동 성산시영 아파트는 팔십육 년 유월에 준공되어 삼십팔 년 차이며 총 삼십삼 개 동 삼천칠백십 세대로 구조는 보시는 평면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삼십 퍼센트로 칠 위인 성산동 성산시영 아파트는 성원초등학교, 신북초등학교, 중암중학교가 근거리에 있으며 육 호선 월드컵 경기장역을 도보로 활용이 가능하고 마포구청, 마포농수산물시장이 근거리에 있습니다. 현재 매도 물건들은 팔억 사천에서 구억 오천의 호가를 보이고 있고 전세는 이억 오천에서 삼억 이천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육 위는 대흥동 신촌 그랑자이로 시세 확인 기준은 이십사 평형이며 최고가 십육억 대비 최근 십일억에 거래되었고 하락률은 삼십일 점 이오 퍼센트이며 이십삼 년 이월 최근 실거래는 이 층으로 저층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분양 당시 최고가 육억 육천 대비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상황입니다. 대흥동 신촌 그랑자이는 이천이십 년 이월에 준공되어 사 년차이며 기타 임대 이백십육 세대를 포함 총 열여덟 개 동 천이백사십팔 세대로 구조는 보시는 평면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삼십일 점 이오 퍼센트로 육 위인 대흥동 신촌 그랑자이는 창천초등학교, 창천중학교가 근거리에 있으며 이 호선 이대역 경의중앙선 신촌역을 도보로 활용이 가능하고 연세대, 이화여대, 서강대학교가 근거리에 있습니다. 현재 매도 물건들은 십일억 칠천에서 십오억의 호가를 보이고 있고 전세는 육억 팔천에서 칠억 팔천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 위는 상암동 상암 센트럴파크 이 단지로 시세 확인 기준은 이십삼 평형이며 최고가 구억 팔천 대비 최근 육억 칠천에 거래되었고 하락률은 삼십일 점 육삼 퍼센트이며 이십삼 년 이월 최근 실거래는 오 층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십오 년 일월 최고가 사억 육천오백 대비 사십사 퍼센트 상승한 상황입니다. 상암동 상암 센트럴파크 이 단지는 이천구 년 유월에 준공되어 십오 년 차이며 총 세 개 동 백팔십사 세대로 구조는 보시는 평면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삼십일 점 육삼 퍼센트로 오 위인 상암동 상암 센트럴파크 이 단지는 상암초등학교가 근거리에 있으며 경의중앙 및 육 호선, 공항철도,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을 도보로 활용이 가능하고 매봉산 근린공원이 근거리에 있습니다. 현재 매도 물건들은 칠억 구천에서 팔억 육천의 호가를 보이고 있고 전세는 사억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 위는 아현동 공덕자이로 시세 확인 기준은 이십오 평형이며 최고가 십오억 오천 대비 최근 십억 사천오백에 거래되었고 하락률은 삼십이 점 오팔 퍼센트이며 이십삼 년 일월 최근 실거래는 이 층으로 저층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십오 년 오월 최고가 육억 삼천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상황입니다. 아현동 공덕자이는 이천십오 년 사월에 준공되어 구 년차이며 기타 임대 이백일 세대 포함 총 열여덟 개 동 천백육십사 세대로 구조는 보시는 평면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삼십이 점 오팔 퍼센트로 사 위인 아현동 공덕자이는 소이초등학교, 환일중고등학교가 근거리에 있으며 오 호선 아오개역, 이 호선 아현역을 도보로 활용이 가능하고 아현공원이 근거리에 있습니다. 현재 매도 물건들은 십일억 칠천에서 십사억의 호가를 보이고 있고 전세는 오억 구천에서 육억 오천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 위는 공덕동 래미안 공덕 삼 차로 시세 확인 기준은 이십사 평형이며 최고가 십오억 삼천 대비 최근 십억 삼천에 거래되었고 하락률은 삼십이 점 육팔 퍼센트이며 이십삼 년 이월 최근 실거래는 칠 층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십오 년 일월 최고가 오억 삼천 대비 구십사 퍼센트 상승한 상황입니다. 공덕동 래미안 공덕 삼 차는 이천사 년 팔월에 준공되어 이십 년 차이며 총 열 개 동 육백십육 세대로 구조는 보시는 평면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삼십이 점 육팔 퍼센트로 삼 위인 공덕동 래미안 공덕 삼 차는 공덕초등학교, 서울여자중고등학교가 근거리에 있고 오 호 및 육 호선 공덕역을 도보로 활용이 가능하며 공덕소공원이 근거리에 있습니다. 현재 매도 물건들은 십일억 오천에서 십삼억의 호가를 보이고 있고 전세는 오억 팔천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위는 중동 디엠씨 마포 청구 아파트로 시세 확인 기준은 삼십이 평형이며 최고가 십일억 사천오백 대비 최근 칠억 삼천에 거래되었고 하락률은 삼십육 점 이사 퍼센트이며 이십삼 년 일월 최근 실거래는 십칠 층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십오 년 일월 최고가 사억 사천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상황입니다. 중동 디엠씨 마포 청구 아파트는 구십사 년 구월에 준공되어 삼십 년 차이며 총 네 개 동 사백이십 세대로 구조는 보시는 평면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삼십육 점 이사 퍼센트로 일 위인 중동 디엠씨 마포 청구 아파트는 신북초등학교, 중암중학교가 근거리에 있고 경의중앙 및 육 호선, 공항철도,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을 도보로 활용이 가능하며 수변공원이 근거리에 있습니다. 현재 매도 물건들은 팔억 팔천에서 십일억 오천의 호가를 보이고 있고 전세는 사억 오천에서 오억 오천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 위는 염리동 염리 삼성 래미안으로 시세 확인 기준은 삼십삼 평형이며 최고가 십오억 사천오백 대비 최근 팔억에 거래되었고 하락률은 사십팔 점 이이 퍼센트이며 이십이 년 구월 최근 실거래는 십육 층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십오 년 일월 최고가 오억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한 상황입니다. 염리동 염리 삼성 래미안은 이천일 년 삼월에 준공되어 이십삼 년 차이며 총 아홉 개 동 오백사십칠 세대로 구조는 보시는 평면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사십팔 점 이이 퍼센트로 일 위인 염리동 염리 삼성 래미안은 용강초등학교, 서울여자중고등학교가 근거리에 있고 육 호선 대흥역을 도보로 활용이 가능하며 서강대학교 마포아트센터가 근거리에 있습니다. 현재 매도 물건들은 십이억 육천에서 십오억의 호가를 보이고 있고 전세는 육억 삼천에서 팔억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 소재 아파트 시세를 확인한 결과 경기 수도권보다는 아니지만 큰 폭으로 하락한 단지들이 꽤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일, 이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상승하며 일부 반등 모습을 보인 것은 일시적인 것으로 보이며 올 연말까지는 하락 추세가 지속될 것이라 판단됩니다. 하락을 관측하는 이유는 첫 번째, 지속적인 금리 인상 기조입니다. 미 연준에서 삼월 말 추가적인 금리 인상의 빅스텝을 예견하고 있고 더욱 벌어지는 한미 금리차에 우리나라도 추가적인 금리 인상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전세가율의 하락으로 집값 하락과 더불어 높은 금리 등의 요인으로 전세 수요가 위축되며 전세가격이 급락하고 있어 서울의 전세가율은 오십 퍼센트를 밑도는 단지가 많아지고 있고 이러한 전세가격의 하락은 매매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락 요인 마지막은 미분양 주택의 증가로 이십삼 년 일월 기준 미분양 주택은 칠만 오천삼백오십구 가구로 가파른 미분양 주택 증가는 주택가격의 하락을 부추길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하락 추세에서 상급지로 갈아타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실수요자의 경우 고금리 지속 여부와 경기 동향 등을 지켜보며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상으로 마포구 아파트 시세 하락률 탑 텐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